스포츠 중재재판소에 의미 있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남성 호르몬이 많다는 이유로 여성 대회에 출전 못한 인도의 육상 선수가 구제를 받았습니다. 어떤 사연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인도의 두티 찬드는 지난해 칠월 국제육상경기연맹에 무기한 출전 금지 제재를 받았습니다. 이유는 남성 호르몬 수치가 너무 높아 여성으로 볼 수 없다는 것. 연맹은 약물이나 수술로 호르몬 수치를 낮추면 다시 뛰게 해준다는 단서를 달았습니다.
Indian archers would be to win their first round match on Tuesday to earn their quota berth for Rio.
두티 찬드는 이에 불응해 스포츠 중재재판소에 제소했고 오늘 판결이 나왔습니다. 남성 호르몬 수치만으로 남성과 여성을 구분할 수 없다며 선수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이로써 두티 찬드는 리우올림픽 출전의 길도 열렸습니다. 남아공의 세메냐 등 여전히 상당수의 선수들이 성별 논란을 겪는 가운데 이번 판결이 어떤 영향을 끼칠지 주목됩니다. 타이거 우즈가 여전히 말로서는 골프 황제급입니다. 올해 우승을 못해 안타깝지만 사실 우승과 컷탈락의 차이는 크지 않다고 스스로 말했습니다. 현재 우즈의 랭킹은 이백육십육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I love being there with a chance to win a major championship, and, and I would love to get there in, in a couple of weeks, and um, hopefully that'll be the case.
우즈는 다음 달 중순 메이저 대회인 피지에이 챔피언십에 도전합니다. 채널A 뉴스 정일동입니다.